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케아를 갈 겁니다. 애들 데리고 이케아 가서 뭐 있나 구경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려고 합니다. 저희랑 같이 아이고 이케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이케아 왔습니다. 이케아. 아하, 이케아. 진혁? 여기 어디 왔어요? 학건 여기 어디야? 이케아. 안녕 이케아. 아빠랑 재밌게 놀다 가자. 어이 딸랑봉, 아빠만 봐봐.
왜? 봤어.
배신자. 아이스크림도 안 주고. 짜자잔. 판박이.
자, 누가 먼저 할 거야?
나 여기서
짜잔.
오.
다음. 예쁘게. 짜잔.
봐봐. 에이. 흔들의자? 예. 야, 이런 데서
왜 평일랑 진짜
살면 참 손이 많이 가겠지? <laughs> 쇼파. 머그컵이 1,000원이야, 여보. 편하냐? 야, 넌 무슨 뭐 침대 귀신이야? 뭐 쇼파만 이렇게 보이기만 하면 이렇게 막 누워.
의자.
이 라탄 의자? 너 이상해. 품질 보증 10년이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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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구?
까끄, 까끄.
진혁이 야구?
내려. 확 내려, 확. 확 내려. <laughs>
엄마 봐봐.
이거 하나 사고 싶다고?
그냥 여기 누워서 그냥 가만히 자는. 아빠 나 이거 사줘.
싫으다.
오케이. 이거는?
이 유리 의자?
저거 그건
그거 안 나와.
해봐.
전자레인지 안 열리지? 그 안 열리는 거야. 아, 수전도 비싸. 이게 서영이 책상이냐?
얘처럼 이렇게 정리 좀 잘하면 안 되는 거야, 서영아? 이렇게?
그 정리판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이걸 사야 되나? 형이 정리판 사주면 잘할 수 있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만한 거 사서 준찬이랑 같이 쓰는 거야.
아, 그건 아니지. 준찬이대로.
같이 좀, 아니, 지금은 같이 써도 되지.
꽁냥꽁냥 놀기만 하지 공부는 안 하지. <laughs> 뭐 하는 거야? 미로찾기 하는 거야? <laughs> 이불 정리를 안 하더니. 침대다. 혁근, 너 심심하지? 꾸꾸꾸꾸꾸꾸꾸. 꾸꾸꾸꾸꾸꾸꾸. 꾸꾸꾸꾸꾸꾸. 레스토랑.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준차, 뭐 먹고 싶어? 쭉쭉 갔어요, 쭉쭉. 바라바라방방방방방 바라방방방. 기다려보세요. 삐삐삐삐. 기다려봐, 일로 와봐. 자, 가자. 밀어. 물.
이렇게 써도 있다.
자, 뭐 먹을 거야, 준차? 네, 돈가스 하나 하고요. 치킨 스테이크 하나 하고요. 까르보나라. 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네.
그 물은 너만 먹는 걸로. <laughs> 입 대고 먹었으니까. 맛있어? 많이 먹어. 맛있어? 면귀신. 왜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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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 왔어. 조금만 더 보면 돼. 뭐 봐? 전등봐? 후라이팬. 나무 도마.
이거.
우리 애들 씻기? 아이고, 이거 괜찮다. 근데 우린 솔직히 수저통이 필요 없잖아.
아니, 서랍서랍을 정리하고.
아, 정리. 접시가 이뻐요. 그걸로 돌리는 거구나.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바닥 깔아놓는 거.
바닥에 까는 거야?
화장실 코너.
하나만 안 되잖아.
조명.
집에도 있던데.
여기서 앉으세요.
진짜.
끝났습니다. 1시간 반 정도 돌아다녔다. 우린 34의 5섹션. 아니지? 이거 우리 건 이거만 사는 거지?
틀어냈어.
트로네스 흰색? 아, 오늘 딱 2시간 놀았습니다. 2시간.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